안녕하세요. 5분 동안 많은 지식을 쌓아드리고자 노력하는 귀염토끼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행복하게 시작해 보겠습니다. 일반 상식 문제입니다. 특정 상품의 수입 급증으로부터 국내 산업을 보호하기 위해서 취하는 긴급 수입 제한 조치를 무엇이라 할까요? 정답은 세이프가드입니다. 역사 문제입니다. 기원 전후경부터 5세기경 사이에 파키스탄 페샤와르 지방에서 만들어진 그리스풍의 불교 미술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간다라 미술입니다. 인문학 문제입니다. 미국의 사회사상가이며 미래학자인 앨빈 토플러가 미래의 충격, 제3의 물결에 이어 출간한 저서는 무엇일까요? 정답은 권력이동입니다. 사회 문제입니다. 공공의 이익은 되지만 자신이 속한 지역에는 이익이 되지 않는 일을 반대하는 행동을 무엇이라 할까요? 정답은 님비 현상입니다. 과학 문제입니다. 마이크로칩의 밀도는 18개월마다 2배로 늘어난다는 마이크로칩의 기술 개발 속도에 관한 법칙은 무엇인가요? 정답은 무어의 법칙입니다. 일반 상식 문제입니다. 피해자가 가해자의 처벌을 원하지 않는다는 의사를 표시하면 처벌할 수 없는 범죄는 무엇일까요? 정답은 반의사불벌죄입니다. 정치 문제입니다. 북한이 서방의 자본과 기술을 도입하여 외국인의 투자를 활성화시키기 위해 제정한 합작투자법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파병법입니다.
경제 문제입니다. 공급이 스스로 수요를 창출해낸다는 법칙을 무엇이라 할까요? 정답은 세이의 법칙입니다. 사회 문제입니다. 공직자가 자신의 임기 중에 일을 무리하게 추진하지 않고 무사안일하게 시간이 흐르기만 기다리는 현상을 무엇이라 할까요? 정답은 림투 현상입니다. 일반 상식 문제입니다. 무선전파의 유도에 의해 비행하는 비행기나 헬리콥터 모양의 비행체를 무엇이라 할까요? 정답은 드론입니다. 문화 문제입니다. 비주얼과 think를 합성한 신조어로 시각적인 생각이나 사고방식을 뜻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비즈싱크입니다. 역사 문제입니다. 중국에서 주로 제국 간, 제후 간에 맺어지는 회합과 맹약이나 그때 행해지는 의식을 무엇이라 할까요? 정답은 회맹입니다. 과학 문제입니다. 인터넷상의 서버에 프로그램을 두고 필요할 때마다 컴퓨터나 휴대폰 등 단말기로 불러와 사용할 수 있는 웹 기반 소프트웨어 서비스는 무엇일까요? 정답은 클라우드입니다. 일반 상식 문제입니다. 유엔의 국제사법재판소가 있는 도시는 어디일까요? 정답은 네덜란드 헤이그입니다. 경제 문제입니다. 미국의 뉴욕 증권시장의 주가 대폭락을 계기로 발생한 세계적으로 큰 규모의 경제공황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대공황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저는 지식천사 귀염토끼였습니다.